나는 지금 건강합니다. 필사 39장입니다. 몸속의 각종 독소를 죽이기로 유명한 백의의 천사 백혈구도 산소 쓰레기는 죽이지 못한다. 당신이 처리하지 못한 산소 쓰레기가 혈액을 끈적끈적하게 하고 미세한 피떡, 혈전을 만들어 혈관을 막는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다. 활성산소에 대한 이야기죠. 이 활성산소는 배출이 되면 되는데 이 배출을 못하게 하고 더 많이 증가시키게 하는 게 가장 대표적인 게 가공육, 동물성 식품, 유제품 이런 것이 해당이 되겠고, 정제된 탄수화물이나 튀김류 많이 먹을수록 배출이 잘 안 됩니다. 가장 활성산소를 잘 배출할 수 있게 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바로 채소와 과일이죠. 이번 장의 그림은요, 피트 몬드리안 작가의 꽃핀 사과나무입니다. 네. 나는 지금 건강합니다.